본문 6입니다. 그 두 사람은 가지고 있었다. 정반대의 성격을. 워즈니악은 싫어했다. Small talk, 수다 떠는 거. 수다 떠는 걸 싫어했고 자주 혼자 일했다. 얘 같은 경우에는 빈도부사라서 위치가 중요하겠죠. 빈도부사는 조동사, 비동사의 뒤에 오고 일반 동사의 앞에 와야 되기 때문에 일반 동사 앞에 이렇게 와 있습니다. 그리고 it that 강조 구문이 와 있는데 it that 강조 구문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that 뒤부터 해석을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it이랑 that 사이 이 부분을 강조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먼저 해석을 해보면 그가 물건들을 발명하는데 집중할 수 있게 해준 것은 바로 이런 그의 내향적인 성격 특징들이었다. 이렇게 강조를 해주면 되는 거죠. 하나하나 뜯어보면 얘 같은 경우에는 뭐뭐 할 수 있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목적어가 to 할 수 있게 하다 이렇게 to랑 항상 같이 쓰게 됩니다. 목적어가 to 할 수 있게 하다. 그러면 합쳐보면 그가 집중할 수 있게 하다가 되겠죠. 그리고 focus on이 있는데 on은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무조건 명사 형태가 와야 되죠. 그래서 ing가 왔다는 거. 합쳐보면 어떻게 되나요? 물건들을 발명하는데 집중할 수 있게 하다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얘 때문에 to가 왔고 얘 때문에 ing가 왔다는 거. 그래서 해석은 그가 물건들을 발명하는데 집중할 수 있게 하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집중할 수 있게 하는 것이 바로 뭐였다? 이런 그의 내향적인 성격의 특징 때문이었다가 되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조금 어려워서 그가 물건들을 발명하는데 집중할 수 있게 해준 것은 바로 이런 그의 내향적인 성격 특징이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특징에 s가 붙어 있죠. 복수기 때문에 this가 아니라 these라는 this의 복수 형태죠. 이 뭐뭐들이라는 this의 복수 형태인 these가 얘를 꾸며주고 있다는 것도 봐주시기 바랍니다. 반면 잡스는 가지고 있었다. 뛰어난 사교 기술을. 둘이 완전 반대의 성격이죠. According to 뭐뭐에 따르면, 워즈니악에 따르면 그는 여기에서 잡스를 뜻하는 거겠죠. 워즈니악에 따르면 잡스는 사람들과 소통을 잘했다가 됩니다. Be good at은 뭐뭐를 잘하다가 되겠죠. 그리고 at이 전치사기 때문에 역시나 명사가 와야 돼서 ing가 왔습니다.
워즈니악은 수줍은 shy, 수줍은 발명가였다. 반면에 얘는 while로도 바꿀 수 있겠죠? 반면에 잡스는 대담한 사업가였다. 하지만 그들은 비슷했다가 됩니다. alike가 나와 있는데 얘는 비슷한이라는 형용사가 됩니다. 근데 특징이 뭐냐면 서술 형용사라고 해서 이렇게 be동사 뒤에 보어로만 쓰인다는 거. 자, 형용사는 두 종류가 있죠. 명사 앞에서 꾸며주는 것과 주어 뒤에서 주어를 보충 설명해 주는 거. 그래서 보어로 쓰이는 거 두 가지가 있죠. 근데 alike는 보어로만 쓰인다는 거. 즉 명사 앞에서 꾸미지 않는다는 거. 예를 들어서 비슷한 책이라고 말을 하고 싶어요. 그렇다고 해서 alike books 이렇게 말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책들은 비슷해 라고 말을 하려면 alike books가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된다? The books are alike 이렇게는 가능하다. 왜? alike는 명사 앞에서 꾸미지 않고 주어 뒤에서, be동사 뒤에서 주어를 보충 설명하는 보어로만 쓰이는 서술 형용사이기 때문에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지만 그들은 비슷했다. 그 다음 in that은 뭐뭐라는 점에서 라는 뜻의 접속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접속사이기 때문에 뒷문장이 완전해야 되겠죠. 그리고 neither 같은 경우에는 부정의 뜻을 갖고 있습니다. 둘 다 뭐뭐 하지 않는, 둘 다 뭐뭐 않는 이란 뜻이기 때문에 either이랑 헷갈리면 안 되겠습니다. either는 둘 중에 하나라는 뜻이기 때문에 바꿀 수 없습니다. 다음 be afraid to는 뒤에 동사 원형을 가지고 와서 뭐뭐 하는 것을 두려워하다 라는 뜻이 됩니다. to를 두려워하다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동사 원형 face가 왔죠. 그러면 직면하는 것, 맞서는 것을 두려워하다가 되겠네요. 뭐에 맞서는 것? 도전에. 어떤 도전에? 불가능해 보이는 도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seem 같은 경우에는 뭐뭐처럼 보이다가 됩니다. 뭐뭐처럼 할 때 그 뭐뭐라는 물결 자체가 보어가 들어올 자리잖아요. 그래서 뒤에 보어 자리가 되기 때문에 부사는 올 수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impossible에 ly가 붙어서 impossibly 부사가 온다면 틀렸다는 거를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seem 뒤에는 형용사가 와야 한다. 그래서 불가능해 보이는 도전에 맞서는 것을 두려워하다인데 neither 있으니까 둘 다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점에서 비슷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조금 복잡하죠? 그래서 해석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워즈니악은 수줍은 발명가였다. 반면 잡스는 대담한 사업가였다. 하지만 그들은 비슷했다.
둘 다 불가능해 보이는 도전에 직면, 맞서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점에서 그들은 비슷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성격 유형이 더 좋은 것일까? 라고 묻고 있죠. 분명히 대답은 neither, 둘 다 아니라는 것이다. 둘 다 아니다 라는 것이다. 세상은 필요로 한다. 일단 both가 나와 있네요. both는 A and B 해서 A, B 둘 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세상은 내향인과 외향인 둘 다를 필요로 한다. 그리고 그들은, 그러니까 내향인과 외향인을 말을 하는 거겠죠. 그들은 자주 훌륭한 팀을 이룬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역시 빈도부사라서 일반 동사 앞에 와 있습니다. 그리고 얘랑 헷갈리면 안 되겠습니다. Terrible은 끔찍한이란 뜻이라서 얘랑 완전 반대 뜻이 되겠죠. 근데 모양이 너무 비슷하죠. 그래서 terrible과 헷갈리지 않도록 합니다. Terrific은 훌륭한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얘랑 헷갈리지 않도록 꼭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저 존중할 필요가 있다. need 같은 경우에는 꼭 to랑 같이 쓰게 되죠. 그래서 뭐뭐 할 필요가 있다가 됩니다. 우리는 그저 존중할 필요가 있다. 무엇을요? 다른 성격을 이라고 되어 있는데 as well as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봐야 되는 것은 as well as는 뭐뭐뿐만 아니라 라는 뜻인데 A랑 B의 순서가 얘는 바뀌어져 있습니다. 보통은 A가 앞에 있죠. 근데 얘는 A가 뒤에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not only A but also B랑 같은 뜻이 됩니다. A뿐만 아니라 B도 하지만 순서가 어떻게 된다? 바뀌어 있다. 그럼 얘 같은 경우에 as well as를 얘 not only but also로 바꾸게 되면 어떻게 순서가 와야 될까요? Not only our own but also different personalities 이렇게 와야 된다는 겁니다. A랑 B 순서가 바뀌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not only A but also B로도 바꿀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 우리는 그저 존중할 필요가 있다. 우리 자신의 것뿐만 아니라 다른 성격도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our own 같은 경우에 뭘 뜻하는 걸까요? 우리 자신의 것이 뭘까요? 우리 자신의 성격을 뜻하는 거겠죠? 그래서 personality가 뒤에 생략되어 있다고 보면 됩니다. 우리 자신의 성격뿐만 아니라 다른 성격도 존중할 필요가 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문장이네요. 그러면 우리가 기회가 있을 때가 됩니다.
어떤 기회죠? 함께 일할. 그럼 이거는 뭐가 되겠죠? 이 기회라는 명사를 꾸미고 있기 때문에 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 되겠죠. 그래서 함께 일할 기회가 있을 때 우리는, 일단 might는 may랑 같은 뜻이죠. 뭐뭐일지도 모른다가 됩니다. 근데 뒤에 보니까 be able to가 있어요. be able to는 뭐뭐 할 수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가 되는 거죠. 자, 뭘 할 수 있나요? 위대한 일을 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 Be able to 뒤에 동사 원형이 와야 돼서 하다라는 do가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일할 기회가 있을 때 위대한 일을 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 라고 마무리하고 있습니다.